아니, 나 얼마 전에 좀 어디 떠나고 싶었어. 원터치 텐트 하나 주문했거든. 위에 옥상이 있으니까 옥상으로 다 옮겼어. 괜찮은 줄 알았어. 근데 일단 아침 5시부터 해가 뜨니까 더워지고 그리고 주변에 거의 옥상이 있으니까 비둘기들이 <laughs> 아침 5시부터
너무 뜨거워. 오늘은 저희 주제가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사실은 다니엘도 또 떠나고 싶고 여러분들도 이제 코로나도 있고 그러니까 떠나고 싶으시죠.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저희 각 나라의 휴양지.
한국 사람들이 잘 몰랐던 우리나라의 휴양지를 좀 소개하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스페인의 마요르카라는 섬 있잖아. 그 독일의 31번째 섬이라고 하나? 30번째 섬이라고 하나? 나
17번째 연방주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16개의 연방주들인데 독일 사람들이 하도 마요르카 많이.
비행기도 엄청 많더라고. 마요르카를 처음 놀러 가는데 비행기가 정말 많아요. 5분마다 있고, 그리고 공항에 마요르카 그 스페인 섬 있는데 거기 내리면은 진짜 95%가 독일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제주도 가듯이 독일 사람들이 마요르카 있는 스페인 섬을 가요.
호텔에 가면은 그냥 피부 색깔 상관없이 Are you from Germany? 이 정도 물어봐요.
저 어느 정도냐면 재작년 와이프랑 이탈리아 캠핑장 갔는데 커피 시키러 갔는데 종업원이 독일말로 하는 거예요, 저한테.
<laughs>
근데 저는 이탈리아 말로 하니까 이탈리아 말 못 하더라고, 못 하는 거예요.
네. 알베가 이태리어 까먹는 거 아니고?
여름에 아니요. 여름에는 캠핑장 하도 독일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알바생들을 아예 독일 사람으로 뽑아요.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사실 독일에서 제일 큰 이슈 중 하나 뭔지 알아? 여름 휴가 갈 수 있느냐 마느냐.
올해는 여름 휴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큰 고민 되겠네 이게.
진짜 큰 고민이었어.
저희는 주로 여름 휴가가 되게 길어요. 한국에서는 인도가 1년 내내 덥다고 생각하잖아요. 인도에서는 계절을 5개를 해요, 일단. 뭐 똑같이 한국처럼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있는데 그중에 또 주가 되는 게 우기철이에요. 진짜 인도 여름이 언제냐면은 4월달, 5월달이 제일 더운 때야. 4, 5월달에 제일 더울 때가 55도까지 찍은 곳도 있고, 인도 전체가 그때 40도 이상이야 일단. 그래서 어디 가도 다 더우니까 4월, 5월 달에 인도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가고 싶은 데가 히말라야 산 근처에. 거기는 여름에 4월 달에 가도 낮에 온도가 15도 이 정도.
시원하게.
그래서 옛날에 영국 사람들도 인도에 있을 때 인도의 심라라고, 거기는 옛날에 영국 사람이 있을 때 여름 수도였어요. 그러니까 여름에 델리나 캘커타가 너무 더우니까 여름 수도로 3개월 동안 거기에다가 이제 행정 다 하고, 지금도 인도 사람들은 사실 여름 되면은 한국은 다 바다로 가잖아요. 인도 사람은 산으로 가요. 그래서 저도 한국에 여름이 있으면은 바다보다 약간 양평이나 뭐 산 있는 데 가는 게 훨씬 좋아요. 우리는 여름 휴가가 공식 여름 휴가가 2달이야. 학교도 2달 동안 쉬고.
아니 근데 회사.
못해도 회사에서는 사실 여름 휴가라는 게 1년에 뭐 얼마나 남아있는 날짜를 해서 하는데 인도는 원래 쉬는 날이 되게 많아. 그 빨간 날짜가 너무 많아서 그거를 잘 끼워서 하는데 내가 봤을 때 여름에 아무리 안 내도 한 2주 정도는 휴가 낼 수는 있어. 여름에는 너무 더우니까 아마 웬만한 큰 회사들도 이제 뭐 직원들 그 일정 맞춰서 한 2주씩 이렇게 쉴 거야.
이탈리아는 여름 휴가 무조건 2주예요. 그래서 우리 보통 회사 같은 경우는 2월이나 3월에 휴가 계획서 내야 돼요. 왜냐하면 안 겹치게. 일부 회사들은 8월 첫째 주랑 둘째 주 문 닫아버려요. 덥기도 하고 사람들이 다 휴가 가니까 과학적으로 6월 21일부터 9월 20일까지 여름인데 학교는 방학 3개월 반이에요.
여름, 정식 여름지고.
6월 초부터 9월 반까지.
우리는 유럽에서 공식적으로 휴일이 제일 많이 있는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30일까지 낼 수는 있어요. 근데 학교는 좀 달라요. 저희 학교는 여름 휴가 6주만 줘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보통 평균 이제 직원이 휴가 낼 수 있는 기간 한 2주에서 또 많으면 3주까지 내기도 해요. 갔다 와서 이제 우리가 약간 탄 피부를 좋아하니까 누가 제일 많이 타는지 이런 거 이제 비교하는 그런 맛이 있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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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우리는 되게 사실 이탈리아 갈 데 너무 많아서 반도니까 뭐 서해, 동해, 남해 뭐 아무데나 갈 수 있고 제일 깨끗한데 아무래도 사르데냐 섬, 시칠리아 섬, 서해, 남해 제일 깨끗하고 동해는 우리 제가 제 고향에 있는 바다인데 크로아티아랑 똑같은 바다예요.
거기도 엄청 깨끗하죠.
거기 깨끗하지만 세계 중에 제일 안 깨끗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크로아티아 가고 아 바다 너무 좋아요 하는데 우리한테는 그 바다 이탈리아 한국이랑 똑같이 면적의 70% 산이에요. 특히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돌로미티 산맥. 돌로미티 산맥 약간 서쪽에 있는 알프스인데 진짜 예쁘고 그리고 이런 여행 많이 해요. 시골 여행. 시골 쪽에 토스카나나 그런 옛날 농장들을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거기 수영장도 있고 뭐 쉬고 아마 독일도 있을 거야.
까나나나. 아.
우리 몰기라고 하는데 완전 소도시래요. 거기 너무 예뻐.
저희는 진짜 좋은 데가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 한국 사람이 이제 하이델베르크나 뮌헨 같은 데 많이 가지만 Wanderer über dem Meer라는 되게 유명한 그림이 있어요.
유명하죠, 유명하죠.
이제 낭만 시대에 나왔던 그림인데 그 카스파 다비드 프리드리히라는 사람이 그거 그렸거든요. 근데 여기 어디냐면은 옛날 동독 지역이야. 거기 이제 Sächsische Schweiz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거 Elbsandsteingebirge라고 해. 작스는 이제 그런 연방주 이름이고 작슨의 스위스라고 불러 우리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류네부르거 하이드라고 독일 이제 북쪽으로 가면 함부르크 쪽에서 조금 더 옆으로 비틀어 나가면 여기 꽃 보면 약간 제주도 그 봄 사진이랑 되게 비슷하잖아요.
여기도 예뻐.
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독일도 이제 알프스 산맥 있잖아요, 남부 쪽에. 그래서 이 호수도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안 가봤어요.
가봤어요?
자, 독일에서 또 하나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은 독일 북쪽으로 아예 함부르크 얘기도 나왔잖아요. 함부르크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저번에 제가 우리 차에 대해서 마시는 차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오스트프리슬란드라는 지역이 잠깐 언급했잖아요.
맞아요.
그쪽 가시면 섬들이 있거든요. 되게 많은 섬들이 있는데 그 섬 거기는 가봤어요. 그 말톰이라는 섬 가는데 거기 그 섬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일단 덴마크처럼 생겼고 그리고 거기서 차가 <laughs> 아, 그러니까 되게 예쁘다는 거지.
좋은 거야. 덴마크처럼 생겼.
그러니까 잔디가 많고 그 다음에 집들이 또 되게 아기자기하고 그리고 <laughs> 이제 옛날에 사실 덴마크 땅이었거든요.
<laughs> 독일 완전 남부의 스위스 국경에 컨스탄츠라는 도시 있는데 소도시인데 너무 예쁘고 호수가 있어.
형이 3개월 있었던
호수에 스파처럼 말 수 있어. 약간 찜질방처럼 거기 가가지고 스파하면서 호수에 해가 지는 거 보는 거야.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많은 섬 중에 이제 말톰이라는 섬인데 저도 여기 가봤어요. 근데 여기 그 섬의 특징이 뭐냐면은 차가 이제 운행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전거 타거나 걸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섬인데 그만큼 공기가 진짜 좋고 조용해요.
좋네.
그리고 가족 여행 여기 사람들이 많이 가는 이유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연날리기 하기는 좋아요. 독일 사람들이 연날리기 되게 좋아해서 애들하고 같이 가서 연날리기도 하고 맛있는 차도 마시고 조용하고 공기가 깨끗하니까 일반 관광객들이 많이 안 가는데 독일 사람들은 쉬러 되게 많이 가요.
이 사진 어느 나라 같아요?
히말라야 그런 데겠지 뭐.
이거 인도지.
인도죠.
아, 이렇게 하면 재미없다. 그 잠무라는 지역에 거기 굴마르그 스키 리조트예요. 근데 세계에서 자연 스키 리조트로 top 3 안에 등록이 돼 있어요. 이런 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 휴양지잖아. 그래서 약간 역사 여행을 많이 하려고 그래. 타지마할이라든지. 근데 가족끼리 약간 아무래도 타지마할 보는 게 순위가 제일 중요하고, 타지마할은 진짜 여름에 가면은 이 거의 45도 정도 하거든, 아그라라는 그 도시가. 근데 타지마할이 대리석으로 만들어져 있잖아. 이 신발 벗고 올라가야 되니까 그 뜨거운 바다에 평균 여름에 2만 명이 방문하는 거예요. 여기가 그 아라비안 해에 있는 데 있고, 그 나도 고아에 많이 가는데 오토바이 빌려서 이렇게 여행하기 재밌고, 진짜 한 5년 전에 고아에 가서 바다 앞에 딱 벤치에 누워서 수박 주스 먹고 칼라마리 구워 먹고 랍스터, 진짜 랍스터 있잖아. 랍스터까지 구워 먹는데 한국 돈으로 3만도 안 냈어. 여기가 델리에서 250km 서쪽으로 가면은 그 사막에 있는 성이에요. 아메르성. 나중에 진짜 델리에서 3시간이에요. 약 코끼리 타고 성에 올라가고 안에 구경하고 진짜 기가 막혀요.
사회적 거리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근데 독일에서 지금 어떤 거 생기냐면은 어떤 도시 카페 가시면 이제 편하게 커피 드실 수는 있지만 사회적 거리를 두기 위해서 거기 있는 카페에서 뭘 주냐면 모자를 줘요, 고객들한테.
근데 그 모자 쓰면 한 1.5m 정도 어떤 스티로폼 봉들이 이렇게 가요.
아, 진짜?
그럼 그만큼 내가 옆 테이블한테 약간 거리를 둘 수 있는, 혹시라도 카페 주인에서 그런 거 이제 드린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쓰시고 그거 이제 쓰면서 커피 마시면 돼요.
나는 거의 1년에 한 번 정도 꼭 갔다 오는데 어디냐면 거제도. 일단 옆에 통영도 있고, 통영도 이제 볼 게 너무 많고 맛있는 게 너무 많고, 거제도도 사실 섬 다 섬들이야.
아, 너무 예뻐.
맞아.
그러니까 아침에 배 타고 섬에 뭐 소매물도 매물도 갔다 오고 회 먹고.
그리고 옛날에는 차 타고 가는 게 몰라서 너무 멀었는데 지금이 고속도로랑 KTX가 너무 잘 돼 있어. 진짜 아침에 KTX 타면 하루 놀고 충분히 저녁에 돌아올 수 있는 정도가 돼 있어서.
그리고 제주도에서 배 타고 우도로 넘어가면 우도가 진짜 좋아.
아, 완전 좋아.
거기서 자전거나 스쿠터 빌려서 그 섬을 도는 게 한 3시간? 거기서 말 탈 수도 있고 땅콩 아이스크림 진짜 유명해. 그리고 거기서 땅콩 아이스크림.
땅콩 아이스크림? 야, 맛있겠다.
어. 뭐 그런 흑돼지지, 흑돼지.
제주도에는 누가 보여줬지? 갈치집인데 이만한 거 나오는 게 럭키가 보여줬나?
이만큼, 진짜 이만해. 이만큼. 아니, 이만큼 엄청.
에이, 뻥치지 마.
에?
어, 진짜 장난 아니야. 나도 봤어.
다니엘, 제주 갈치가 정말 이만해. <laughs> 정말 커. 장어가 아니라 갈치. <laughs> 진짜 길어.
그리고 나는 또 한국 휴양지 이렇게 추천하고 싶은 거 섬진강 따라하는 여행. 지리산부터 시작해서 쭉 뭐 하동, 구례, 쭉 남해까지 가면 하루하루 강을 따라하는 여행이 내가 했던 한국에서 했던 여행 중에 거기 최고였어.
음.
너무 좋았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저처럼 원터치 텐트 뭐 옥상에서 쳐도 되는데 그러면은 좀 비둘기도 없고 햇빛이 잘 안 들어오는 곳에서 치시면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뭐 하냐면은 우리가 주로 사람들이 음악을 어떻게 듣냐면은 그냥 이동할 때 조금 듣거나 공부할 때 듣거나 이렇잖아요. 밤에 촛불 몇 개만 켜놓고 불 다 끄고 약간 야경을 보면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음악 그냥 한 10분이면 10분, 1시간이면 1시간 앉아서 그냥 그 음악 집중적으로 즐기는 건 그건 전 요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니엘도 그렇게 들어? 나도 그렇게 들어요.
은근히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막 없어.
나 그리고 좋은 헤드폰으로, 자, 시간이 별로 없지만 진짜 10분이어도 좋은 헤드폰으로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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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이거 엄청 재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밤에 그 사람들이 내가 인도에서 왔다고 하니까 한국 여름이 나한테 안 덥다라는 선입견이 가지고 있거든.
그리고 피곤할 때 잠들어.
근데 사실 나는 한국 여름도 너무 더워. 그래서 약간 시원한 음식을 되게 막 만들려고 해. 수박 있잖아. 수박을 잘라서 거기를 살짝 봐서 사이다를 부어. 그걸 냉동을 시켜. 그럼 다시 꺼내서 저렇게 떠 먹잖아? 아, 여름이 바이바이.
그냥 집에서 럭키 말한 것처럼 다니엘 말한 것처럼 보내시거나 도시에도 아름다운 공원들이 많아서 거기 가셔서 피서하시면 될 것 같고, 즐겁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고 영상을 마음에 드셨으면 댓글 올려주시고 구독, 좋아하고 그리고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하고 알림 설정.
안녕 안녕, 차오 차오.
안녕.
삼오사 get lucky.
감사 감사.